아, 저 템이 미쳤잖아요. 제, 저 아이템 두 개만 합쳐도 칠천 원인데 거의 티아맷도 있고 팔천 원, 잠깐만, 구천 원, 한 만 골드 갖고 있고 나는, 나는 모란검 하나. 아, 아, 열받아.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아이고, 잘 가시고.
아, 진짜 빡치네 진짜. 병 클라이언트는 왜 튕기는 거야, 이씨. 아, 아, 한 판만 이기고 가자. 한 판만 이겨. 딴 거 안 바래. 오늘의 최초 승리만 깨. 이것만 깨고 갈게. 와, 포지션 또 꼬였어. 십 번 앰비션. 어, 진짜 말이.
커버가주다 보면 망한 거 같은 너만의 라인전을 해 엠비씨.
아, 십 번 앰비션 한국인 아닌가?
앰비션님, 모르는 척하지 말고 정글 가래요. 아니 뭐야.
<laughs>
일픽이 앰비션이네 슈방 크크크크크.
아니. 아, 근데 연패 끓일 때는 서포터가 최고긴 해. 어, 없네?
Oh my god!
<laughs>
Oh my god! Oh my god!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내가 룰루를 한다니. 아, 내가 루루를 하다니. 루루를 하다니. 아, 내가 루루를 하다니. 집공 트페는 뭐야? 에이디 트페야?
아따기 괜히 찬밥이 형이 어쩌다가 마스터 수발 들게 된
아, 이거 진짜 못해먹겠네 이거. 아, 그래, 에이디 트페 괜찮지. 에이디 트페를 보네. 이거 근데 어, 어느 순간 갑자기 안 나왔는데 이거 왜 안 나왔지? 꽤 괜찮았거든요. 트포가는 트포 트페? 이게 진짜 트위치 라칸이 진짜 캐리력 좋은. 아, 이거 수호자 있으면 이거 진짜 피 별로 안 다는데 진짜. 아,
내가 없어져 볼게. 얍. 하나, 둘, 셋, 얍.
아 이거 일 렙 왜 이렇게 겁나 처음 맞았어. <laughs> 아니 이 레벨이 왜 안 됐지 나?
형 만원 받으려고 너무 티나잖아.
야야야야야, 앰비션 앰비션! 아. 아. 어? 아, 이거 불치했어야 됐는데 이거. 아, 이거 누가 룰루 잡아줬어. 은신이다, 은신이다. 백 퍼센트 은신이다. 이렇게 해도 진다고? 야, 잠깐만. 나이스 샷. 아니, 이거 푸시 해야 되는데 이거 어떡하냐? 큰일 났는데 이거. 아니, 그레이브즈 딴 데 좀 가. 어, 왜 계속 여기 있냐? 아.
구독 취소.
아, 진짜 겁나 위축되네. 아, 씨. 아, 이거 트위치 라칸한테 킬 주면 안 되는데 진짜 환장하겠다 진짜. 나만 안 줬어도. 아, 나. 나이스! 아니, 이즈리얼을 무시하고 나를 노리면은 그 내가 피하면은 죽어야지, 죽어야지. 아, 원래 그런 거야. 우리 원딜이 앞에 있는데 그걸 무시하고 날 노리는데 내가 피했어. 그럼 죽어야 돼요. 어, 졸라 무서워. 나 진짜 너무 위축됐어. 나 지금 아무것도 못하겠어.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Not bad, not bad. 와, 이게 죽네. 진짜 실화냐? 아, 이거 최선의, 그, 최선의 스킬이었는데.
제발! 십 번 앰비션! 아, 이걸 그북 맞고 죽었네. 아, 이건 반반인가, 이거? 잘 모르겠다. 아, <laughs> 어? 아! 아, 마나가 왜 이렇게 딸리냐? 아, 마나템 좀 더 가야겠다. 트위치 잡은 게 어디요? 어딨어, 어딨어? 아, 귀염둥이 잘못 썼다. Nice shot! Nice shot! 유사 원딜 하나 더 있거든요, 우리? 구원부터 갈게요, 구원부터. 내 피통도 좀 중요하니까. 아, 죽지 마, 진짜로, 제발. 사일러스 온다, 사일러스 온다. 어, 어, 뭐야? 어, 내가 죽였네? 가라! 세트야! 보여줘! 이즈한테 일단 버프 줬어! 와, 진짜로 룰루가 좋긴 하다. 유미, 유미보다 이게 버프가, 버프가 유미급이라. 아, 진짜 좋잖아.
점점 밥 룰루. 강한 밥다.
아, 솔직히 룰루 버프 좋잖아. 아, 나 진짜. 일삼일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 트위치한테 물리면 난리 나는데. 왔잖아, 왔잖아, 왔잖아!
진짜 미친 버프, 미친 버프. 와, 아니 이거 진짜 이거는 약간 룰루빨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아, 이거 오랜만에 이거 십 번 앰비션이랑 같은 팀 돼가지고 이거 아, 이거 달달하구만. 아니 이거 십 번 앰비션이 바, 이거 원딜 운이 좋아. 얘가 맨날 원딜을 원딜한테 버스 받더라고. 구원을 한번 확인해봐. 에, 잠수하고 있잖아. 아, 너네 절대 안 되지. 아, 이거 룰루가 있는데 어떻게 하려고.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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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막 들어가. 막 들어가, 막 들어가, 막 들어가. 쉴드 고정이야, 고정, 그냥. 아, 드디어 이겼네. 아. 아, 십 번 앰비션 덕에 이겼다, 이거. 아. 아, 진짜 연패를 그렇게 쳐 꼬라박고 한 판 이겼다고 기분 좋아하는 내 자신이 너무 병신 같다. 아, 룰루를 이기니까 좋냐, 이 병신 새끼. 아우, 한심한 새끼. 하지만 너네들은 없는, 나에게는 귀여운 고양이가 있지. 너네 아홉 명은 없는.
근데 십 번 앰비션은 십덕 앰비션을 줄인 말인가요?